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칠십사 호 제십이 면 기사입니다. 연천군 장애인 디지털 문해교육 과정 개강. 연천군은 경기도 보조사업인 장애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실시되는 장애인 디지털 문해교육 과정을 운영한다고 칠 일 밝혔다. 장애인 디지털 문해교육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까지 매주 수, 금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진행되며 총 이십 회, 마흔 시간 강의에서 일상생활을 지내기 위한 기본적인 디지털 기기 활용 방법을 습득하게 된다. 교육과정은 크게 스마트폰과 컴퓨터 활용 방법으로 나눠 진행되며 스마트폰 활용 방법으로는 스마트폰 시작하기, 기본 앱 활용하기, 카카오톡 활용 방법, 동영상 촬영 및 편집 등이 운영되며 컴퓨터 활용 방법은 인터넷 사용법, 기본적인 엑셀 및 파워포인트 사용, 이미지 편집 등의 습득을 통해 기본적인 디지털 기기 활용 방법을 익히게 된다. 특히 학습 대상자인 장애인의 특성을 고려하여 순차적인 교육과정을 진행하기보다는 실생활의 불편한 점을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두고 느슨한 교육 운영으로 학습자가 하나씩 천천히 익힐 수 있도록 디지털 문해교육 전문 강사가 지도할 계획이다. 연천군 관계자는 본 학습 과정을 통해 장애인의 디지털 활용 격차가 감소하길 바란다며 학습을 통해 장애인의 기본적인 사회 적응 능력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했다. 연천군 누구나 돌봄 사업 교육 실시. 연천군은 삼 일 종합복지관에서 관내 읍면 누구나 돌봄 매니저 및 제공기관 담당자를 대상으로 누구나 돌봄 사업 교육을 진행했다. 연천은 언제나 봄이란 연천형 누구나 돌봄 사업은 경기도 누구나 돌봄 다섯 대 수가체제 돌봄 서비스, 생활돌봄, 동행돌봄, 주거안전, 식사지원, 일시보호와 연천만의 특화된 다섯 대 비수가체제 돌봄 서비스, 안보확인, 건강지원, 돌봄연계, 사례관리, 긴급지원을 더해져 완성된 서비스로 연천군민의 다양하고 긴급한 돌봄 욕구에 대응하기 위한 사업이다. 긴급 돌봄이 필요한 연천군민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주소지 읍면사무소에 상담 신청하시면 소득 기준에 따라 연간 백오십만 원 한도 내 전액 지원된다. 이번 누구나 돌봄 사업 교육은 돌봄의 서비스 질을 향상하고 제공기관의 운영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바뀐 누구나 돌봄 서비스 운영 지침을 숙지하고 이용자 응대 방법, 안전관리 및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다양한 내용을 학습했다. 김정혜 복지정책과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돌봄 서비스 제공기관의 전문성을 높이고 지역 내 긴급돌봄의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다. 오산시 신장 일동 새마을부녀회 정성가득 봄맞이 열무김치 나눔 행사 개최. 오산시 신장 일동 동장 정택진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삼 일 신장 일동 새마을부녀회에서 정성가득 봄맞이 열무김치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신장 일동 내 저소득층 오십 가구에 직접 담근 열무김치를 전달했다고 밝혔다. 이날 행사에는 신장 일동 새마을부녀회 회원들이 함께해 따뜻한 나눔을 실천했다. 정성스럽게 담근 열무김치는 홀몸 어르신 및 장애인 오십 가구에 전달되어 이웃들에게 따뜻한 온정을 전했다.
신장 일동 새마을부녀회 임서연 회장은 정성껏 담근 열무김치가 우리 이웃들에게 작은 기쁨이 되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다양한 나눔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가겠다고 말했다. 신장 일동 정택진 동장은 봄을 맞이하여 따뜻한 손길을 전해주시는 신장 일동 새마을부녀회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이번 행사가 우리 지역사회의 온정을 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신장 일동은 지속적인 민관협력을 통해 지역 내 소외된 이웃을 위한 다양한 복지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적극적인 복지사각지대 발굴과 취약계층을 위한 지속적인 나눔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오산시 취약계층 방문건강대상자 집중관리 서비스 강화. 오산시 시장 이권재는 올해 취약계층의 만성질환 관리를 위해 방문건강관리사업 대상자 이천이십이 명 중 건강고위험군 어르신 여든세 명을 선정하여 집중건강관리 서비스를 강화한다고 밝혔다. 방문건강관리 서비스는 보건소에 방문하여 건강관리를 받기 어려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전문인력, 간호사, 이 가정이나 시설 등에 직접 방문하여 제공하는 서비스로 오산시에서는 방문간호사 여섯 명이 홀몸 어르신, 장애인 등 건강 취약계층 가정을 방문하여 건강상담, 만성질환 관리, 보건복지 서비스 연계 등 다양한 건강관리 서비스를 일, 일 맞춤 제공하고 있다. 집중관리 서비스는 건강 문제가 있고 증상 조절이 안 되는 대상자를 선정하여 전담 방문간호사가 세 개월간 팔 회 이상 가정 방문을 통해 고혈압, 당뇨 등 개인별 만성질환 관리법을 상세히 안내하고 낙상 예방, 영양 구강 관리 교육 등을 진행할 예정이다. 이와 함께 올바른 복약법과 암 예방 수칙 등을 안내하고 조기 건강검진을 격려할 방침이며 집중건강관리 서비스 운영 전후 대상자의 혈압, 혈당 등을 측정해 건강 상태 변화를 확인하고 서비스 종료 후에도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정기적으로 제공할 계획이다. 고동훈 오산시 보건소장은 어르신들은 질병에 취약한 만큼 세심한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건강에 관심을 갖고 스스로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다. 의왕시 장애인체육회 유희망드림 서포터즈 발대식 성료. 의왕시 장애인체육회는 일일 의왕시청 대회의실에서 의왕시 장애인체육회 유희망드림 서포터즈 발대식을 성황리에 개최했다. 유희망드림 서포터즈는 장애인 체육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확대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사회적 가치 실현을 목표로 출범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예순 명의 단원들이 위촉장을 수여받았으며 이들은 장애인 봉사에 대한 헌신을 선서하면서 올 한 해 활발한 활동에 대한 의지를 다졌다. 서포터즈들은 앞으로 일 년 동안 장애인 체육 관련 행사 지원, 홍보 활동, 장애인 스포츠 체험 프로그램 참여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의왕시 장애인체육회 회장인 김성재 의왕시장은 유희망드림 서포터즈가 장애인을 위해 뜻깊은 활동을 시작하게 되어 기쁘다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리는 행복한 의왕시를 만들어 나가는데 서포터즈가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했다. 의왕시 이천이십오 년 사랑의 피씨 희망단체 모집. 의왕시 장애인체육회는 일일 의왕시청 대회의실에서 의왕시 장애인체육회 유희망드림 서포터즈 발대식을 성황리에 개최했다.
유희망드림 서포터즈는 장애인 체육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확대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사회적 가치 실현을 목표로 출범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예순 명의 단원들이 위촉장을 수여받았으며 이들은 장애인 봉사에 대한 헌신을 선서하면서 올 한 해 활발한 활동에 대한 의지를 다졌다. 서포터즈들은 앞으로 일 년 동안 장애인 체육 관련 행사 지원, 홍보 활동, 장애인 스포츠 체험 프로그램 참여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의왕시 장애인 체육회 회장인 김성재 의왕시장은 유희망드림 서포터즈가 장애인을 위해 뜻깊은 활동을 시작하게 되어 기쁘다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리는 행복한 의왕시를 만들어 나가는데 서포터즈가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했다. 의왕시 이천이십오 년 사랑의 피씨 희망단체 모집. 의왕시 시장 김성재는 도심 속 농촌의 자연 친화적 삶을 꿈꾸는 도시민들을 위해 팔천 규모의 행복가꿈 주말농장을 개장했다. 지난달 이십구일에는 내손 일 이농장이, 삼십일일에는 월암 농장이 개장했으며 올해 주말농장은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하는 내손 한 주말농장과 사회 취약계층 다문화 가정 장애인 다자녀 가정 등을 대상으로 운영되는 내손 이 농장 및 월암 주말농장에 총 삼백팔십오 구좌가 분양됐다. 행복가꿈 주말농장은 건강한 여가 활동을 제공하는 동시에 채소 및 작물을 직접 재배해보고 자연과 교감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 매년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높아지고 있다. 시는 올해 세 개 권역에 대한 주말농장 개장 행사를 각각 마련해 주말농장을 분양받은 시민들에게 이용준수 사항을 안내하고 텃밭 가꾸기 책자를 배부해 일반 참여자들에게 다소 낯설게 느낄 수 있는 작물 재배에 관한 이해를 도왔다. 아울러 엔에이치농협은행 의왕시 지부에서는 당일 행사에 온 시민들에게 상추 씨앗을 배부해 올 한 해 주말농장의 성공적인 운영을 응원했다. 삼십일일 월암농장 개장식에 함께한 김성재 의왕시장은 주말농장은 단순한 농사 체험을 넘어 가족, 이웃과 함께 교류하며 정을 나눌 수 있는 소중한 공간이라며 올해 주말농장을 통해 즐거운 추억을 쌓으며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누리길 바란다고 말했다.